자, 이십구 번이고 빈칸에 들어갈 말을 찾으라는 얘기인데 여기 단서가 그들의 행동, 그들의 행동, 그지? 유아들의 요게 행동, 그지? 그래서 이러한 익살스러운 행동은 반응한다. 유아들의, 여기서 어른들의 반응, 어른들의 익살스러운 행동이 아이의 발성, 얼굴 표정, 몸짓에 반응한다. 사람들은, 어른들은 <coughs> 속도를 다양하게 하고 그들의 행동의 레벨을 다양하게 한다. 뭐에 반응해서? 아이들의 요거에 반응해서. 맞아? 결과적으로 초기 사회적 상호작용이 제공한다. 맥락을 아이들이 쉽게 알아챌 수 있는 그들의 행동의 결과를. 그들의 행동이 아이들의 행동. 근데 이제 이게 복수니까 infants actions도 맞고 infant action 맞는데 일단 본문 답이 본문 답이 infant action으로 나와 있어. 얘가 쓰면 되는데 어, beha 액션 대신에 behavior, behavior 써도 되고 그 다음에 infants라고 써도 되긴 되는데 일단 본문 답이 유아의 행동들로 나왔으니까 이걸 원칙으로 합니다. 알았지? 음, 유사답안으로는 인정이 될 거야. 그제? 하지만 그냥 본문 나온 대로 쓰세요. 응.